자, 이번 시간에는 수학 오십사 쪽, 오십오 쪽 쌓은 모양과 쌓기나무의 개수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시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물 모양을 쌓기나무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가의 모양처럼 건물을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에 있는 건물처럼 나를 쌓기나무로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이 만들어 보고, 그 다음 두 번째, 필요한 쌓기나무는 각각 몇 개인지 구해보고, 가와 나 모양은 각각 한 가지인지, 그 다음에 쌓은 모양과 쌓기나무의 개수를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쌓기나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부터. 자, 지금 가를 보면, 자, 요렇게, 어, 요렇게 되는 모양이죠. 자, 왼쪽에 세 개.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가 모양이 완성이 되죠. 자, 일단 이렇게 이동해 놓고, 자, 다음 나 모양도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나는, 자, 이렇게 일 층짜리 이렇게 있고, 일 층에 이렇게 한 개가 더 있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층마다 두 개씩, 이렇게 총 네 개씩 이렇게 올려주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거를 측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측면에서 봤을 때 모양이고요. 자, 지금 보면, 자, 여기 있는 가의 모양과, 그쵸? 요 상태죠. 그쵸? 쌓기나무의 모양. 그 다음에 나를 보면, 자, 요렇게 쌓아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쌓기나무로 똑같이 만들어 봤고, 자, 가와 나 모양을 만드는데 필요한 쌓기나무는 각각 몇 개인가? 자, 이거 가부터 먼저 계산해 보면, 자, 둘, 넷, 여섯, 여덟 개가 필요하죠. 그쵸? 이렇게 여덟 개가 필요하고, 자, 다음 나와 같은 경우에는, 자, 네 개, 그 다음 네 개, 그 다음 네 개, 그 다음 두 개 더, 이렇게 해서, 자, 십이에 두 개 더, 열네 개가 필요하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가 여덟 개, 그 다음에 나는 열네 개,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가와 나 모양은 각각 한 가지인가? 자, 가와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뒤에 숨겨져 있는 게 없기 때문이죠. 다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나와 같은 경우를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자, 이 각도에서 나를 봤을 때, 자, 쌓기나무들이 이의 뒤에 있는 공간으로 들어가게 되면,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자, 정면에서 봤을 때는, 자, 보이지만, 다시 지금 교과서와 같은 나의 각도에서 봤을 때는 보이지 않게 되는 거죠. 그죠? 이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에서는, 자, 뒤에 숨겨진 쌓기나무가 생길 수가 있다. 있을 수 있어서 그래서 정확히 한 가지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 나는 여러 가지 모양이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쌓은 모양과 쌓기나무의 개수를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은, 자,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본 쌓기나무의 모양을 알고 있어야 된다. 알고 있어야 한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 쌓은 모양과 쌓기나무의 개수를 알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했는데, 자, 좀 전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자, 나의 모양만 나왔는데 지금 추가로 위에서 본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쵸? 쌓기나무로 만들었을 때 이런 모양이 되는데, 자, 위에서 본 모양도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그러면 아, 뒤에 아무것도 없구나, 이런 거를 지금 확인할 수가 있죠. 그쵸? 그래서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방식으로 쌓더라도 항상 이 모양밖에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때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는 총 열네 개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우리 첫 번째에서 열네 개라고 했었던 거는 열네 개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써주는 게 더 정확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삼 번 쌓기나무로 쌓은 모양과 이를 위에서 본 모양입니다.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쌓기나무로 똑같이 만들어 본다면, 자, 아까처럼 이렇게 만드는데, 그죠? 이렇게 만드는데, 자, 측면에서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와 같은, 자, 지금 보면 뒤쪽에 보이지 않아야 되니까, 자, 요거를 하나 빼줘야겠죠. 그쵸? 요런 모양이 나와야 되고요. 자, 위에서 본 모양 역시 이렇게 보면 자, 지금 보면 이 모양과 같죠, 그쵸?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자, 지금 뒤에 두 개가 있거든요. 두 개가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거를 한 개 더 치워도, 그쵸? 이걸 한 개 더 치워서, 자, 이렇게 해도, 자, 위에서 본 모양은 마찬가지로 어떻다? 이 모양과 같다는 거죠. 그쵸? 이 모양과 같기 때문에, 자, 지금 이것도 정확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알 수가 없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문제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보면 똑같이 만들어 봤는데, 자, 이게 하나 있을 때 그리고 두 개가 있을 때 두 가지 경우가 생긴다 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아, 두 가지 경우가 생긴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고요. 똑같은 모양으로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는 몇 개인가요? 라고 물어본다면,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이게 이 층까지 올라왔을 경우에는 열세 개가 되거든요. 혹은 이게 한 개만 있어도 되니까 열두 개. 그래서 열두 개 혹은 열세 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의 쌓기나무 개수가 나오는 이유를 써보라 라고 얘기를 한다면, 자, 보이지 않는 부분 부분에 쌓기나무가 한 개 있을 수도 있고, 그쵸? 두 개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두 개인지 알 수가 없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주어진 모양과 똑같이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봅시다 라고 했을 때 지금 측면에서 본 모양, 위에서 본 모양 이 두 가지만 가지고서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측면에서 쌓아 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자, 이렇게 쌓아주고 한 개 더, 그 다음 위로 올려주고, 자, 그 다음에 뒤에도 두 개가 더 있죠. 자, 이렇게 해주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여기는 비었고요, 그죠? 그 다음 뒤에 한 개 더 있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고요. 자, 이거 계산해 보면, 자, 둘, 넷, 여섯에 한 개, 그쵸? 둘, 넷, 여섯에 한 개. 그래서 정답이 일곱 개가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일곱 개. 자, 이렇게 되고요. 자, 다음 얘도 한번 쌓아 볼까요? 자, 지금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 중간 부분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삼 층까지 올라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세 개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면, 그죠? 그러면 요 모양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이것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아홉 개에 한 개 더. 그래서 총 열 개. 그래서 정답을 열 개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오십사 쪽, 오십오 쪽 쌓은 모양과 쌓기나무 개수 알아보기를 공부해 봤고, 이제 수학 익힘 삼십육, 삼십칠 쪽을 풀어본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